6억을 들고 베트남으로 떠났던 60대 부부. 은퇴 후 인생 2막을 꿈꿨습니다. 1호점, 2호점, 3호점까지. 손님이 줄을 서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죠. 하지만 환율이 오르고 재료비가 급등하면서 순이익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. 카드값 240만 원, 통장 잔고 180만 원. 이대로 가면 두 달도 못 버텨. 그날 밤 불 꺼진 간판을 바라보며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손을 맞잡았습니다. 귀국 후 그들의 보금자리는 창문 하나 없는 8평 고시원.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작은 전기밥솥 하나로 다시 시작했죠. 매일 새벽 복남은 반죽을 만들고 오금수는 새로운 소스를 연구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옆방 청년이 휴대폰을 들었습니다. 이거 영상으로 찍어드릴까요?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. 짧은 영상 하나가 퍼지며 다시 시작하는 60대 부부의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졌습니다. 지금도 그들은 고시원에 삽니다. 하지만 그 방엔 더 많은 빛이 들어옵니다. 화이트보드 아래엔 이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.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도전 중. 이어지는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를 클릭해 주세요.